안녕, 오늘도 택배깡을 들고 왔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제 플로버 로그를 몇 편에 나눠서 찍고 있거든요. 이 택배가 차근차근 계속 오고 있습니다. 하나는 하네코 언니랑 교환한 거고, 제가 사실 너무 많이 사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몰라서 일단 얘부터 뜯어볼게요. 교환을 한 거였어요. 저는 이거 진짜 급하게 보낸다고 되게 약간 대충 보낸 것 같은데 진짜 그분한테 너무 죄송합니다. 이게 알고 보니까 제 영상을 보고 계시던 분이었어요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포카도 그냥 덤으로 주셨는데 아, 저는 <laughs> 진짜 많이 못 드렸는데 너무 죄송하네요. 여기 인사이드 아웃 포, 포토? 그런 것도 주셨어요. 아, 저도 좀 더 챙겨줄 걸 그랬습니다. 빨리 보내드린다고 제가 그냥 에어캡에 대충 막 넣고 보내드렸거든요. 호주 네컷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한번 더 꺼내볼게요. 포토매틱이 이렇게 한 묶음이나 왔어요.
하영 포토매틱. 어, 제가 이거 살지 말지 고민하다가 안 샀던 건데 샀습니다. 채영 포토매틱, 하영 나경 포토매틱, 지연 하영 포토매틱이랑
이거는 더무송입니다.
하영 동영상, 지연 동영상, 채영 동영상, 나경 동영상, 지연 동영상.
어, 새로 발주한 것 같은데 너무 예쁜데요? 레전드 진짜 예뻐요. 헐, 너무 예쁜데요? 채영이도 있어요. 채영만 네컷 더무송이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었는데 드디어 생겼습니다. 헉! 채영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한양도 있었어요, 뒤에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은 친구랑 교환한 겁니다. 경매랑 교환했어요. Oh my god. 진짜 너무 뭘 많이 줬는데요? 헐. 약간 너무 제 양심이 없어지는데? 아, 좀, 아, 제가 좀 많이 양심이 없어지는데요? 얘, 얘부터 뜯어볼게요. 여기 포카도 있는 것 같아요. 탑구입니다. 스티커가 완전 제 취향. 너무 예쁜데요? 마지막에 열어보라고 해서 마지막에 열게요. 한번 얘를 볼게요. 제가 핸드폰에 달 키링이 필요했는데 제 폰 케이스가 튤립이란 말이에요. 꽃인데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잘 쓰도록 할게요.
포카예요. 왜 이렇게 예쁘지? 팽이 도무송 너무 예쁜데요? 저는 진짜 요즘 제가 이 포카가 없거든요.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, 봉투가. 몇 개 갖고 싶은 느낌? 여기 허니 포카도 덤으로 받았습니다. 그럼 얘를 볼게요. 돼지를 왜 이렇게 많이 줬죠? 이거 너무 예쁘다. 돼지가 진짜 핑크핑크하고 하나같이 다 제 취향입니다. 제 핑크색을 진짜 좋아해서 이, 이 돼지가 특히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뭐야. 제 키티도 진짜 좋아하는데
편지입니다. 진짜 미안해지게 너무 많이 챙겨준 것 같아요.
편지는 저 혼자 보도록 할게요. 간식이에요. 이게 뭐지? 이게 뭐죠? 레몬 사탕? 굉장히 예쁜? 오, 전 이 주머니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기대를 하지 말라는데 기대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이 오피피도 너무 예쁘, 포장을 진짜 못했다고 하는데 너무 잘했는데요? 거울 같은데 이게 뭐지? 그냥 포카 같은데요? 트레카 같은데?
좀 잠시만요. 친구 최애가 챙이인데 챙이를 주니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